그러니까 오늘은 사월 삼일이라 제주도 얘기 안 할 수 없어서 제주도 얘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 오월 저는 아내와 함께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도 아니고 노후대책 마련 프로젝트도 아닌 제주 올레 종주 오 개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이 제주 올레길 홈페이지를 탁 확인하고 패스트포드까지 구매를 하니 아 진짜 실로 오랜만에 가슴이 두근두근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즐기기로 한 이상 기쁨과 기다림을 내일로 또다시 미루지 말자, 그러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이 주 후에 비행기 티켓을 끊었습니다. 그렇게 우리 부부는 총 사백이십오 킬로미터의 대장정을 시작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후 삼 년 동안 이십여 개의 코스를 걷다 보니 하늘의 뜻을 안다는 지천명의 나이에 이르렀습니다. 올레 뭐가 좋냐? 이렇게 물어보면 올레의 가장 좋은 점은 일상의 완벽한 변화입니다. 어제까지 출근을 하기 위해 백팩을 이고 승강장에서 지하철을 기다렸는데 오늘은 물병이 담긴 배낭을 메고 올레길 위에 탁 서 있는 겁니다. 이보다 더 극적인 간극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부부는 여행이 그리울 때나 몸이 버겁거나 마음이 요사스러울 때마다 올레를 찾았습니다. 올레는 하찮은 우리 인간의 희로애락과 상관없이 항시 부동의 얼굴로 맞이하여 주었습니다. 세상의 속도에 따르지 않고 변함없이 우리를 대해주는 올레는 우리 부부의 반려길이며 숨구멍입니다. 올레길은 서명숙 제주 올레 이사장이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던 도중 만난 한 외국인의 물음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당신의 나라에는 어떤 길이 있나요? 서명숙 이사장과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모아져 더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는, 치유하는 제주 올레길이 그렇게 생겨나게 됐습니다. 팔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산티아고 길에 비하면 강동하지만 올레길이 더 다정합니다.
올레에는 연옥빛 바닥 말고도 다채로운 기쁨, 아름다움이 채색되어 있습니다. 이 자동차가 아닌 두 발로 걷다가 만나게 되는 올레가 품고 있는 바다의 빛깔은 깊이와 질감이 완전히 다릅니다. 바다만 있느냐? 오름, 곶자왈, 주상절리, 해녀 삼촌도 만날 수 있고 계절마다 벚꽃, 유채꽃, 청보리가 육지 사람의 오감을 만족시키고 육감을 활짝 피워줍니다. 이 스티브 잡스는 명상뿐만 아니라 걷기를 통해서 영감을 얻고 생각을 정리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회의는 물론이고 사업적으로 매우 중요한 결정을 할 때에도 파트너에게 걷기를 제안했다고 합니다. 또한 철학자 루소는 나는 걸을 때만 생각한다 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이 걷기보다 효과적인 창의력 수업은 없습니다. 건강을 얻는 거는 덤이죠. 이 걷는 사람이라는 책까지 출간한 배우 하정우 씨는 오직 걷기 위해 하와이로 간다고 합니다. 제주도는 하와이만큼 성겁지만 더 가직히 있습니다. 올레는 애수의 길이기도 합니다. 제주도는 세계적인 명성의 관광지이지만 하, 이 슬픔의 섬이기도 합니다. 조선시대 죄인들을 가장 많이 귀양 보낸 섬이 제주도 팔십이 회, 거제도 팔십일 회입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생활하는 것 자체가 힘들었다는 것을 방증하는 기록입니다. 추사 김정희의 세한도가 탄생한 곳도 제주도입니다. 오늘날 관광차 사나흘 머무르며 맞는 바람은 낭만적이겠지만 그 옛날 삶을 견디며 살아가야 했던 바람은 분명 달랐을 것입니다. 여기에 임금의 보살핌이 닿기에 너무나 멀었던 바다, 그리고 그 바다의 파도를 타고 오는 왜적들까지 예로부터 제주도민들의 삶은 고살팠습니다. 그런데 이 제주도 사람들의 고난은 현대, 근현대에 이르러 제주 사삼에 이르러서 절정에 달하고 맙니다. 제주 사삼 참극은 하루 만에 끝난 것이 아닙니다. 제주 사삼 평화재단의 기록에 따르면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무려 칠 년간 이어졌고 한국 근현대사에서 육이오 전쟁 다음으로 많은 민간인 인명피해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보고서마다 차이가 있지만 제주도민의 십분의 일이 목숨을 잃은 것으로 추정되는 보고서도 있습니다. 겨우 목숨만 부지한 사람들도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배를 타고 타향으로 또는 일본 같은 타국으로 떠나야 했습니다. 떠나지도 못한 사람들은 연좌제로 고통받았고 원통함을 소리내지도 못한 채 숨죽여 제사를 지내야 했습니다. 제주도의 마을에서 많은 집에 제삿날이 겹치는 것은 제주 사삼이 낳은 또 다른 상흔입니다. 올레길 옆에 켜켜이 쌓여있는 돌담의 돌마다 처절한 슬픔이 알알이 박혀있는 것입니다. 올레는 치유의 길이기도 하지만 다크투어의 훌륭한 교본이기도 합니다. 제주도는 세 번만 가면 볼 것도 없고 그 돈으로 일본이나 동남아가 낫지 않냐고 묻는 이들에게 저는 이제 더 이상 올레길을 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길은 인간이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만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올레길을 만날 사람은 언젠가는 만날 것입니다. 당신에게도 그 행운이 깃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안녕.